안녕하세요. 잎당귀 발아하는 방법과 어, 겨울철에 실내에서 재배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강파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당귀인데, 음, 당귀 이제 애기예요. 애기인데 여기 화분 두 개에다가 지금 요거는 상토고요. 일반 상토, 모종 키울 때 쓰는 상토, 거기다가 지금 당귀 씨앗을 뿌려서 지금 발아를 시켜서 지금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보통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 제가 한, 한 달 키운 거예요. 한 달, 한 달 키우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 지금 십일월 말이거든요. 십일월 말이다 보니까 너무 쌀쌀해서 실내로 들였고요. 실내로 들여서 키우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엘이디 등으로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엘이디 등으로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장이 좀 더딘 것 같아요. 일단 발아할 때는 상토로 충분히 발아가 되겠지만, 씨앗이 이제 싹을 틔우겠지만, 싹을 틔운 뒤에는, 어, 상토에는 영양분이 아주 미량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어, 영양분 비료를 좀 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물풀에 액비로 에이, 비, 에이제와 비제를 섞어서 조금씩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끔 한 번씩 엔케이 비료 물에다 녹여서 그것도 한 번씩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니까 뭐 잘 크고 있거든요. 잘 크고 있어서, 어, 이게 봄을 나고, 이 겨울 나고, 여기 실내에서 겨울 난 다음에 엘이디 등이 있으니까 죽지는 않을 것 같고, 겨울 나고 봄에 봄밭에다가 이제 정식을 하려고 해요. 근데 처음에 이게 당귀 같은 경우는, 어, 씨앗을 발아시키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얘가 좀 딱딱해요. 씨앗이 딱딱해서, 어, 저온 저장, 냉장고에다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저장을 한, 한 뒤에, 어, 발아를 시키는 방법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이 씨앗을, 어, 양파망에다 담았어요. 양파망에다 담, 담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한 일주일 이상 놔두면, 일주일 정도 놔두면 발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화장실인데 저희 창고 화장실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다 있으시죠? 여기 뒤에 여기 뚜껑 여시면 여기다가 그 당귀 그 씨앗을 양파망에 담은 걸 넣어 놓으면 물을 우리가 내릴 때마다 물이 흘러내리, 내려가겠죠. 그 양변기에 물이 흘러내려가니까 흐르는 물하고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놔두면 당귀 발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방법을 썼고, 그 다음에 여기다 흩어뿌림으로 해서 이렇게 흙과 같이 이렇게, 어, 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다 상토를 조금 얇게 좀 덮어주고 이렇게 키웠는데, 처음에 발아가 잘 안 됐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니까 얘네들이 발아 저온, 저온이라고 해서 발아가 잘 되는 온도가 있어요. 당귀 같은 경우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가 가장 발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발아 저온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십오 도까지도 뭐 무난하게 발아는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온도가 너무 높아버리면 발아하는데 힘들어요. 물론 씨앗은, 모든 씨앗들은 극저온, 엄청 낮은 저온에서는 발아가 안 돼요. 그 밑에 저온 상태에서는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을 거고, 고온 상태가 언제까, 어느 정도까지 이상이 되면 발아하는데 힘든가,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당귀 같은 경우는 이십오 도 이상이 올라가면 힘들다고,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렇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여러분들도 실내에서 충분히 엘이디 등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어, 발아부터 시작해서 어, 모종, 이 정도 되면 모종 이 정도 되는 거죠. 그죠? 모종 정도 되는 거니까 모종 이상 클 것 같거든요. 클 것 같으니까 한번 잘 실내에서 한번 재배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외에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하다가 실패하고 반복된 작업 끝에 이렇게 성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그 반복된 작업 쪽에 뭐 실패한 부분들은 왜 실패를 했는지 이런 것들도 질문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